시켰어?
안 시켰어.
가능하신데요. 좀 지금 이제 좀 기다리셔야 돼요.
카스 시켰어?
안 시켰어.
아니, 저희 카스랑 진로 주세요. 뭐 먹었나?
닭가슴살. 어. 이거 귀여워. 닭대네. 닭가슴살? 뭐 사진이 장난 아닌데? 사장님, 돼지고기 하나 주세요. 이런 똥집도 좋고 정환이네 똥집도 좋고.
분위기는 좋다.
어, 내가 가보자 가보자 했잖아. 아, 되게 길 예쁘다, 그치? 아름드리잖아.
이거 처음 와보는 것 같아.
진짜? 나 와봤어.
어묵탕 하나랑 골목 막걸리.
골목 막걸리.
예.
그 어묵탕, 튀김하고 탕, 골목 막걸리. 자, 막걸리 먼저 드릴게요. 됐습니다.
어.
하신데요. 좀 오래 기다리셔야 되는데 괜찮으세요?
몇 분 정도?
지금 이제 다들 지금 들어오셔서 메뉴가 앞에 많이 밀려 있거든요. 한 삼, 사십 분 정도는 기다리셔야 돼요.
아, 그러면 결정하고 다시 한번.
네네네네.
잣하고 땅콩으로 만들었대.
어?
잣하고 땅콩으로 만들었대.
목하면 먹으면 안 되겠네. 결방.
왜?
우크라이나 지금 전쟁 당해서 있잖아. 뭐 말로는 안 한다 그러는데 뭐 미국은 한다 그러고. 아, 맛있네.
큰일이다.
맛있어?
어. 우유 같아. 아,
아빠!
가져가, 날치알.
아까 들었지?
뭐?
벌써 없어졌다고. <laughs>
벌, 나보고 빨리 나가래. 벌써 갔어, 벌써 갔어. 좋아하셔, 우리.
더 오면은.
짠 할까?
어, 안 보이게.
모자이크 처리할 거야?
아, 여기까지 할 거야? 여기까지?
몸통 이렇게 전체적으로 해줄게.
소주 먹어볼까?
왜?
자기 다 먹을래 이거?
그래.
소주 먹어. 처음처럼 먹어.
마치 처음 처음 먹는 것처럼?
지금 마감하려고 그러는데 딱 오셨네.
마지막 손님이에요?
마지막일 수도 있죠. 지금 더 안 오시면.
응.
요즘 빨리 끝나요, 손님도.
아.
빨리 끊겨서.